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 추우니까 안으로 들어가실까요? 친구들 안녕. 나는 봄 같은 남자 정영훈 아메리카노야. 됐나요?
네, 훌륭합니다. 혹시 젠지 사옥에는 오셔보신 적 있나요?
아니요, 이번이 처음이에요.
도착한 지 거의 한 1시간 정도밖에 안 됐네요.
네, 얼마 안 됐어요.
그럼 젠지 건물 아무것도 몰라요?
네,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건물도 올라갈 수 있나요?
아, 네, 매니저님한테 카드를 미리 받아놔서 괜찮습니다. 네, 가보시죠.
둘러볼래요? 알겠습니다. 몇 층에 뭐가 있는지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것도 맞는데 여기 적혀져 있으니까 이제 알기 쉽지 않나.
어디 가실 거죠?
네, 이 층 먼저 가보겠습니다.
가도 되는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멋대로 들어가는데 혼나면 어떡해요?
물어볼까요, 지금이라도? 완전 회의하고 계시는데요? <laughs> 삼 층으로 가볼까요, 일단? 회의 중이시니까. 네. 삼 층에는 여기 얘기하시고, 일단 아카데미 분 연습하는 공간인 것 같네요.
연습실이 어디예요?
연습실은 이쪽입니다. 들어가시죠.
어, 왔어.
어, 그래.
아, 진짜 잘생겼다. 그 실물이 많네. 형 근데 얼굴이 진짜 이렇게 저 얼굴이 이따마시하다 지금.
빵빵하지? 빼고 있다, 이제.
얼굴이 개큼 지금 형.
원래 크다. <laughs>
프로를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
프로는 이제 처음에 친구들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이제 계속 하게 됐고, 대회도 챙겨보게 되다가 이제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프로게이머에 도전하게 됐다가 잘 된 케이스 같습니다.
언제 보고 싶었는데요?
한 열여덟, 열아홉쯤에 늦게 프로판에 들어가려고 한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반대는 없었어요?
이제 처음에는 이제 부모님이 반대했었는데, 이제 막상 아마추어 대회에서 좀 우승해가지고 이제 상금 좀 드리니까 돈 되는구나 해라 이런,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좀 하게 된 케이스 같습니다.
이력 중에 그 일본 팀 들어갔던 적도 있잖아요.
아, 네, 그렇죠.
어떻게 들어가게 됐는지.
일본 팀 들어가게 된 것도 좀 웃기기는 한데, 이제 좀 아마추어 때 이제 랜덤 매칭으로 돌려서 보이스로 인사를 하다 보니까 일본인이었던 거죠. 그때 딱 그 친구도 같이 프로를 지향하는 친구여서 같이 같은 팀에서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일본 팀에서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프로 생활하면서 좀 좋았던 추억들 있나요?
좋았던 추억보다는 이제 분한 기억은 있어요. 일본 팀 얘긴데, 일본 팀 이십이 년도 유에스지 때 이제 PGC grand final도 진출하지 못하고 관객석에 앉아서 이제 우승한 나비를 보고만 있으니까 이제 너무 제 자신한테 분했던 것 같아요. 아우!
그럼 프로 하면서 좋은 추억들은 없었나요?
일본 팀에서 일본 리그 우승 한번 했을 때 그때 말고는 아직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해서 만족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직 많이 배가 고픕니다. 계신가요? 안 계시네요.
어, 옆에 보면 트로피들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도 한번 들어야죠. 트로피.
배그 거 있는데요?
저희, 저희가 해서 한, 얻은 게 아니라 이제 저희가 직접 하나 장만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전 레전드 젠지 선수들이 이번에 파이널 무대에 올라오잖아요.
네, 그렇죠.
구 젠지 대 현 젠지의 매치업.
구 젠지 대 현 젠지. 그래도 현 젠지가 더욱더 잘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약간 프로로서의 포부가 있나요? 아니면 목표나?
목표? 아무래도 프로 시작했으니까 트로피는 들어봐야죠. 그게 제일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이번 파이널 목표는 어떻게 돼요?
이번 파이널 목표는 무조건 우승하고 싶죠. 지금 그만큼 노력하고도 있고 노력이 이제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멤버는 언제부터 함께 했던 멤버들인 거죠?
지금 멤버는 일월 초중반쯤에부터 같이 시작했어요.
하면서 뭐 팀합적으로 잘 안 맞거나 아니면 의외로 뭐 잘 맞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있나요?
이제 조금 같이 맞춰 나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막상 해보니까 저희 팀 세 명이 살짝 공격적인데 제가 좀 방어적인 기질이 있어서 좀 세 명은 돌진하고 저는 남아있는 느낌이 심해서 그 정도 아닌가? 제가 이제 좀 더 공격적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 방어적으로 해요?
방어적으로 하는 거는 대회 때 안 죽고 더 잘하고 싶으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배그 맵 중에 제일 좋아하는 맵이 어디예요?
배그 맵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제 에란겔, 미라마, 그냥 클래식 두 개 좋아합니다.
총은 보통 어떤 총들을 선호하면서?
총은 무조건 오 탄 씁니다. 거의 무슨 일이 있어도 오 탄 쓰는 느낌이에요.
그런 얘기가 있긴 하죠. 정영훈 선수가 칠 탄을 드는 날은 저희가 이제 서부권을 넘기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이유는 이제 처음에 배그를 시작했을 때부터 이제 좀 오 탄을 많이 즐겼었고, 이제 오 탄 총기도 좋은 부류가 많다 보니까 이제 칠 탄의 장점도 있고 오 탄의 장점도 있고, 이제 단, 장점과 단점이 이제 서로 각각 있는데 저한테 잘 맞는 건 이제 오 탄 쪽이라고 생각해서 오 탄만 쓰는 것 같습니다.
제일 잘 쓰는 조합이 어떻게 돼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제일 센 엠케이랑 어그라고 생각하는데 팀원들은 제가 자꾸 엠포 쓰면 잘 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엠포 들기도 하고, 그래도 요즘에는 또 어그 쓰고 그냥 번갈아 가면서 쓰는 것 같아요.
그 평소에 영훈 선수 어떤 선수인지.
음, 일단 동갑으로서 저와 다르게 굉장히 좀 바보 같지만 착한 형이다.
약간 그거 있잖아요, 한 명씩. 동네 길 가다 보면 약간 바보 같지만 착한 형?
일단 바보는 맞고 바본데 이제 할 때 해주는 총 잘 쏘는 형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왜 다들 바보라고 얘기를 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람이 좀 이제 너무 너무 착하, 착해서 바보 같다 그래야 되나? 진짜 이제 쏘리 맨, 이제 자기가 실수하든 팀이 실수하든 sorry 소, 쏘리 맨이어가지고.
썰 그거 있다. 그때 하정 차 타고 올라가면서 영훈이 형이 차 실수해가지고 그때 원빈이 형이 죽었는데 살리러 가면 죽는 걸 아는데 이제 살리러 가는 약간 그런 에피소드가 있지 않았나 대회 때.
음.
아메리카노 선수가 오 탄 선호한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오 탄만 계속 썼으면 좋겠어요.
그런 얘기가 있긴 하죠. 정영훈 선수가 칠 탄을 드는 날은 저희가 이제 서부권을 넘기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이론이 있어요, 저희한테. 하나의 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탄도 잘 쓰는 거 아닌가요?
사실 오 탄을 더 잘 쏘죠, 칠 탄보다. 예, 그건 사실입니다.
오탄만 잘 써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네. 저희, 저희 엠포를 저희 팀 두 명이 좀 베릴을 아예 손도, 손도 못 대게 하면 제가 좀 잘하지 않을까.
엠포를 잘 써요, 엠포를. 엠포를 써야 돼요, 엠포를.
오르카 선수랑 아메리카노 선수가 칠 탄에 손만 안 대면 더 잘할 팀이다. 칠 탄에 손 대면 이제 평균 순위가 조금씩 내려가는 그런 조입니다.
근데 욕심도 날 수 있어요. 어, 나도 좀 데미지 나오는 거 좀 쏘고 싶어. 나도 멋있게 어? 그 중거리 한 뭐 에이케이 육 배중 달고서 베릴 육 배중 달고서.
그러니까 연습을 해야 되는데 살짝 이제 연습을 안 하고 이제 살짝 오탄 어그만 쓰다가 대회 때 어?
아, 굳이.
베릴 삘인데? 이러고 쐈다가 샤도바 되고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또 그렇게 칠 탄을 못 쏘는 건 아니에요.
못 쏴요.
못 줍니다. 냉정하게.
네가 더 못 쏴.
자원이가 조금 더 못 쏘긴 해요. 둘 다 못 쏘는데.
그렇지.
다들 영훈 선수한테 영상 편지 한번.
남은 시즌 피더블유에스랑 세계대회 열심히 하면서 꼭 오타만 쓰도록 하자, 우리 형.
사랑한다.
사랑해.
작년에 딴 팀에 있을 때 인터뷰할 때 어, 저희 팀원들이 제 step up을 기다려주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지금은 입장이 좀 바뀌어서 제가 팀원들을 도와주고 step up을 좀 시켜줘야 될 때라고 생각해서 제가 좀 잘 도와줘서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잘 도와주겠습니다. 영훈이 형 해보자. 할 수 있다 우리. <laughs> 파이팅!
네, 친구로서 그리고 이제 오랜 시간 함께왔던 연인으로서
친구로서
연인이요? 예?
둘이 그런 사이인 거 벌써 공개했어?
아, 공개 안 했어.
영상 편지 한번 한다면?
일단 영훈이랑 이십일 년도에 같이 피씨 재밌게 했는데 그때 모습이 안 나오긴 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지금 성적은 안 좋지만 일단은 아직 남은 기간 많으니까 그때까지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성적 내보도록 해보자. 화이팅!
이십일 년도 아메리카노 선수랑 지금 아메리카노 선수는 좀 폼이 다른가요?
총 쏘는 폼은 똑같은데 이게 지금 뭐 지금 꼬여, 꼬여 있어가지고 그때 신이었어요, 신.
지금은?
사랑해.
젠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꼭 좋은 성적을 내야 되는 팀이라 생각합니다.
어떤 이유로?
젠지라서.
마지막으로 영훈 선수 팀원들하고 함께할 이제 포부 한 번씩 얘기해 주시면.
지금은 좀 잘 안 되고 있지만 이제 조금만 기다려줘서 같이 다 같이 잘할 수 있게 열심히 해보자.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항상 응원해주시고 항상 저희 성적 좋게 바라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 이제 앞으로 좋은 결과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노래방 가면 노래 기가 막히게 불러요. 이따 노래 한번 시켜주세요. 네, 노래 기깔나요.
꺼져버린 전화를 붙잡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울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서.